안녕하세요. 영지윤입니다. 제가 학원 수업을 하면서 김밥을 정말 자주 먹는데요. 이 동네에 있는 김밥은 다 먹어봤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했었을 때 가장 맛있고 영양가 있고 물리지 않는 김밥 top 3를 뽑아봤습니다. 김밥 베스트 3 3위입니다. 오토김밥이라고 하는데요. 오토김밥은 안에 양상추가 들어간 것이 특징이고 스팸이 특히 맛있습니다. 그래서 오토김밥 하나, 스팸김밥 하나 시키시면 되고요. 김밥은 크고요. 사각통에 이렇게 겹겹이 해서 나오고요. 안에 있는 양상추가 좀 살아있는 편이고 여기에서 정말 사람들이 잘 안 시키는 메뉴긴 하지만 닭강정이 진짜 맛있어요. 닭강정 같은 경우는 적당히 맵고 고추가 올라가 있어서 느끼함을 좀 잡아주는 편입니다. 그래서 꼭 김밥을 시키실 때 닭강정을 같이 시키세요. 그래서 이렇게 같이 먹으시면 알찬 한 끼가 될 수 있습니다. 2위입니다. 2위는 압구정역 근처에 있는 리김밥입니다. 리김밥은 밥이 적게 들어가는 걸로 유명해요. 그래서 이게 김밥인지 야채 말인지 구분이 안 되고요. 김밥 안에 정말 얇은 밥 안에 속이 꽉 차 있는데요. 제가 가장 좋아하는 김밥집이긴 하지만 가장 싫어하는 김밥이 있습니다. 야채 김밥이에요. 정말 호불호가 갈리는 당근! 그리고 오이가 꽉 차 있어요. 제가 좋아하는 김밥은 견과류 고추김밥입니다. 멸치를 아주 바삭하게 볶아가지고 고추와 함께 안에 들어가 있는데요. 아삭거리면서도 매콤하고 밥은 조금 들어있어서 맛있고, 이게 좀 싫다라고 하시면은 체다 제육을 추천해드립니다. 서울치즈 있죠? 노란 거. 그게 이렇게 접혀가지고 김밥이 쏙 들어가 있어서 매콤하면서 느끼하면서 밥은 조금 있어요. 그래서 매콤 견과류 그리고 제육 치즈를 추천해드립니다. 자, 마지막 대망의 1위는 1위 압구정 북촌김밥입니다. 압구정 구현대 삼거리에 있는 정말 작은 김밥집인데요. 뭐 이 돈 주고 먹어? 라고 할 정도로 좀 비싸요. 소고기 김밥이 기본적으로 11,000원. 근데 별거 안 들어가 있어요. 보면 이게 왜 11,000원이야 싶거든요. 근데 이 김밥을 알게 된 게 저희 어머님이 항암을 하셨을 때 다른 데는 메스껍다고 하셨는데 북촌김밥만 소화가 잘 되신다는 거예요. 거기 들어가는 우엉에서부터 당근, 소고기를 다 그 할머니가 만드세요. 그래서 비쌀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그런 조미료나 감미료가 좀 적게 들어가고요. 딱 밥을 먹었을 때 그 밥의 간이 집에서 한, 그러니까 살짝 진밥에 깨소금 많이 들어간 그런 김밥의 맛이에요. 그래서 저희 엄마가 소화 잘 된다고 좋아하셨고 저 또한 그걸 먹으면은 좀 속이 편하고, 그러나 가격이 착하지 않은, 속이 편하지 않은 가격, 북촌김밥 11,000원이 제 마음속에 1등입니다.
김밥이 그러면 큰가요?
북촌김밥은요, <laughs> 겉으로 봤을 때 김밥 카페랑 달라 보이지 않나요. 그냥 호일에 이렇게 싸주세요.
어떻게 11,000원인데 원장님이 1등을 뽑았어요.
근데 소풍 시즌 때 되면은 그 앞에 타파통 들고 엄마들이 기다려요. 그냥 거기서 바로 담아서 가거든요. 자, 만약에 강남에서 김밥을 드실 일이 있다면 저는 리김밥을 추천을 해드립니다. 김밥을 사서 위층에 가면은 간단한 걸로 같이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거기를 추천을 해드리고요. 강남 지역에 오신다면 꼭 제가 추천해드린 김밥 3곳 들려보시기 바랍니다.